죽여버릴까?
잠깐만.
왜 표창 날려?
있는지 보려고. 밖에서 있다가 오는 거 보면 때리자.
응. 꼭 깔아야지, 안에다가.
뭐 개쩌네 너.
시작이 빨리.
여기도 깔렸어, 근데.
아니 꽃을 어떻게 안에 깔고 싶으면 깔지?
<laughs> 야, 운이지, 무슨. <laughs> 내가 깔고 싶다고 깔아.
개쩌네?
말도 안 되는 소리였네.
미쳤네? 아니 또 깔려. 아니 어떻게 까는 거지? 어, 개쩌네?
<laughs> 자이라.
어떻게 한 거야 이거?
칼리가 그러면 그거네.
아니, 그냥 운이라니까, 오빠.
아칼리 서포, 아칼리 서포시네.
아니 미쳤잖아 지금. 꽃이 부시에 세 개가 깔렸는데 지금.
<laughs> 근데 이것 때문에 들키겠다, 그치?
어? 아유, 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
어? 없어졌다. 오, 쉣!
잡아!
아, 내 눈!